힘찬 발걸음 경기장을 누비며 양주제이풋볼 준비된 우리 서로를 믿고 함께 달려가. 이제는 승리만을 향해 가. 양주제이풋볼 우린 할 수 있어. 은평아이리그 우리 무대야. 힘을 모아 끝까지 포기하지 마. 우리의 이름을 크게 외쳐봐. 경기 시작, 심장은 쿵쿵. 모두가 느끼는 긴장감 속. 하지만 우린 준비됐어. 끝까지 싸워 이길 거야. 절대 멈추지 않아. 이기고 있다고 방심은 하지마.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해야 할 거야. 후회가 없도록 압박을 가해. 기술을 끝내면 그때 웃을 수 있도록. 서로를 믿고 한 마음으로 땀방울 하나하나가 우릴 더 강하게. 이 순간을 위해 다 같이 달려와. 이제 우린 해낼 거야 우승의 그날을. 도전의 순간 우리가 하나 돼 모두가 함께하는 이 순간. 땀과 노력으로 이뤄낸 꿈들 이제는 그 결실을 거둘 시간. 양주제이풋볼 우린 할 수 있어. 은평아이리그 우리 무대야. 힘을 모아 끝까지 포기하지 마. 우리의 이름을 크게 외쳐봐. 때론 어려움이 우리 앞에 있지만 서로를 믿고 함께 이겨내. 우린 강해. 우린 하나의 팀. 승리에 앞서 우리 향해 울려 퍼져. 양주제이풋볼 우린 할 수 있어. 은평아이리그 우리 무대야. 힘을 모아 끝까지 포기하지 마. 우리의 이름을 크게 외쳐봐. 양주제이풋볼 우린 이길 거야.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승리. 양주제이풋볼 우린 승리할 거야. 함께하는 우리 언제나 강해.
어, 축하해. 축하해. 오늘 시호의 날이던데?
네.
어? 축하해.
근데 이런 팀이 앞으로도 너희들이 축구할 때는 연습 경기도 많이 하는 팀이지만 우리가 그냥 전반 보면 우리가 37, 8번 우리가 붙어야 돼. 그 정도 6학년이 뛰고 쟤네는 4학년 5학년인데 그 정도 능력이 돼야 돼. 맞잖아. 야, 40분 경기하는데 쟤네 4학년 정도 경기고 35분 이상 우리가 꼭 붙어야 돼. 완벽하게 그냥 해야지. 오늘 그래도 마지막 경기니까 좀 이렇게 본보도 공격하고 했는데 근데 아쉬운 부분 아쉬운 건 뺏기는 거 바로 골 먹잖아. 저기 주요 선수는 누구야? 그래, 한 명이잖아. 알고도 먹어. 너도 생각해야 돼.
네.
자.
차렷! 차렷!
너 물 네가 갖다.
네, 20 멀티골 축하하고 두 번만 더 노력하자. 네. 감독님한테 고기 먹게 해달라고 쪼르자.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2번.